자, <clears throat> 육십삼 번입니다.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 자, 정규분포는 자, 평균과 이 분산이죠. 평균과 분산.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종 모양의 형태가 나와요. 자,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대칭이 됩니다. 대칭. 자, 그리고 이 가운데가 바로 평균값입니다. 평균값. 그리고 넓이는, 자, 이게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 넓이가 일이 돼요. 자, 그러면 가운데 기준으로 대칭이 되니까 이 반의 넓이는 영 점 오가 될 테고 이 반의 넓이도 영 점 오가 됩니다. 넓이 자체가 확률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평균값이 커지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그럼 평균값이 작아지면 왼쪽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위치를 보고 아, 평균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위치를 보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높이와 관련해서는, 자, 높이는 표준 편차 혹은 분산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clears throat> 자, 높이가 낮은, 높이가 낮은 요게, 자, 표준 편차는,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평균에서 떨어진 정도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크다라는 건, 어, 값들이 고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마지막에 있는 요 세 번째 그래프가 가장, 어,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크다라는 거예요. 크다. 얘가 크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시그마의 시그마 삼 요 있죠. 얘가 가장 분산이 표준 편차가 크다는 얘기고요. 요렇게 가운데가 볼록 올라온 요런 그래프가 분산이 가장 작습니다. 표준 편차가 가장 작은 거예요. 요거 좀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표준 편차가 일정할수록, 일정할 때, 자, 평균의 값이 커지면, 자, 대칭축의 위치가 변합니다. 평균이 크면 오른쪽 방향으로, 평균이 작아지면 왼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자, 평균 일정할 때는 표준 편차가 커지면 대칭축의 위치는 변하지 않지만 높이가 변해요. 높이가. 자, 이게 커지면 높이가, 어, 낮아집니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커지면 높이가 낮아집니다. 요걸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표준 편차가 크다라는 것은 많이 퍼져 있다네. 많이 퍼져 있다. 이런 식으로.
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을 한번 볼게요. 자, 세 곡선 에이비씨는, 에이비씨는 각각 정규 분포를 따르는 세 확률 변수 엑스에이, 엑스비, 엑스씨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이다. 자, A와 B의 대칭축은 서로 같고 곡선 C는 곡선 A를 평행이동한 것이다. 자, 이 셋의 평균을 각각 엠에이, 엠비, 엠씨라고 표, 어, 하고 표준 편차를 각각 시그마 A, 시그마 B, 시그마 C라고 할 때, 자, 대소를 비교하시오. 자, 평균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A랑 B는 같은 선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A랑 B는 평균이 같다라는 거예요. 같다. 그러니까 엠에이랑 엠비는 같다. 자, 오른쪽에 있는 E의 C의 평균이 가장 큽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표준 편차는 자, 밑으로 낮게 퍼져 있는 것이 표준 편차가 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요 B가 가장 크고요. 자, 얘들은 높이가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같습니다. A와 B는, 아, C는 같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비 두 학교 학생들의 수학 성적은 각각 정규 분포를 따르고 확률 밀도 함수가 아래와 같다 그랬습니다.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각각 X, 동그라미 표, 옳지 않은 것은 X표를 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뭐 이십삼 번을 보게 되면 자, 평균적으로 A 학교 학생들보다 B 학교 학생들의 수학 성적이, 자, 평균이 여기 있잖아요. 네, 평균이 B 학교 학생들의 평균이 높은 게 맞습니다. 자, A 학교 학생들보다 B 학교 학생들의 수학 성적이 더 고르다. 근데 B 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표준 편차가 작잖아요. 높이 솟아났다는 얘기는 표준 편차가 작다. 그러니까 평균의 고, 평균에 많이 모여 있다는 얘기예요. 점수가 비슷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고르다라고 하는 건, 어, 표준 편차가 작다라는 겁니다. 표준 편차 작다. 따라서 이십사 번도 맞습니다. 자, 유형 오 번 보겠습니다. 정규분포에서 확률을 구하기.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르고, 자, x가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시그마보다 작거나 같을, 작거나 같을 확률이 a. 자, 지금 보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죠? 얘가. 얘는 여기죠. 그러니까 이 둘 사이의 확률이기 때문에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 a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는 여기랑 여기 사이니까 요까지의 넓이가 바로 B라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는 n 마이너스 시그마에서 n 플러스 이 시그마까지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찾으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럼 보시면 요 넓이는 B입니다. 그죠? B. 근데 n 마이너스 시그마 요 넓이와 n 플러스 시그마 요 넓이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같다라는 거예요. 이 넓이랑 이 넓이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넓이가 A면 이 넓이도 A예요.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이까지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요 넓이는 B였죠. B. 요거였죠. 요 넓이는 A랑 같다 그랬잖아요. 따라서 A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자, 빈칸 한번 채워, 채워보겠습니다. 그래프는 직선 X는 M에 대해서 대칭이므로 자, n 마이너스 시그마, 자, n 마이너스 시그마 뭐 얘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뭐 다른, 달라지는 게 없겠죠. 그대로 하고요. n 마이너스 시그마에서 m까지, 그러니까 요거죠, 요거. 요 넓이죠, 요 넓이. 요 넓이랑 요 넓이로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죠. m에서부터 m 플러스 이 시그마. 자, 그리고 참고로 요 넓이는 m에서 m 플러스 시그마까지, 그러니까 이 넓이랑 같다라는 거예요. 이 넓이랑 같다. 그러니까 얘 대신 얘를 넣었고요. <clears throat> 얘는 그대로 이 시그마. 따라서 이 값이 A고 요 값이 B라고 줬기 때문에 A 플러스 B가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삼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번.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를 때, 자, 평균에서 시, 평균 마이너스 시그마. 자, 그래프를 살짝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다라면 여기가 평균이고요. 여기에 뭐 마이너스 시그마, n 마이너스 시그마, 여기에 n 플러스 시그마 이렇게 있다 치면, 자, 요 넓이가 영 점 육팔이육이에요. 그럼 이 반은 영 점 삼사일삼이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바로 요 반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니까 영 점 삼사일삼이 되겠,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n 플러스 시그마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다. 자, 얘는 이런 뜻이 됩니다.
자, n 플러스 시그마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요 반, 요 반의 넓이가 영 점 오잖아요. 영 점 오에서 요 넓이를 빼주시면 돼요. 요 넓이가 <clears throat> 요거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오 빼기 영 점 삼사일삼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넘어가서 자, 얘도 한번 볼까요? 자, 이건 패스합시다. 자, <clears throat> 표준정규분포 찾겠, 보겠습니다. 자, 표준정규분포는 뭐냐면 이게 제가 앞에서 본 정규분포가 평균이 달라지면 그래프가 모두 달라져요. 평균이 달라지면. 그러니까 이 평균이나 자료의 내용에 따라서 어, <clears throat> 모든 그래프가 다 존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때그때 주어져요. 내용들이 그때 주어져야지 저희가 풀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복잡하니까 평균을 영으로 만들어 버리고 표준 편차를 일로 만들어 버려서 통일을 시키는 거예요. 모든 자료들을 통일시키는 겁니다. 자, 방법은 모르셔도 됩니다. 뭐 이런 식들이 있는데 이건 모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 식으로 푸는 문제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냥 평균과 평균이 영이 되고 표준 편차가 일이 되는 요런 정규분포로 바꾼 걸 우리가 표준 정규분포라고 합니다. 표준 정규분포. 자, 표준 정규분포는 그러면 항상 이 평균이 영이에요. 영. 영이 대칭축이 됩니다. 영이 대칭축. 나머지 내용은 앞에서랑 비슷한데, 자, 마이너스 a에서 영까지. 그냥 여기 a가 있으면 여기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러면 이 넓이와 이 넓이는 같다라는 거예요. 자, 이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a에서 b까지 확률. 자, a에서 b까지 확률은 요런 거죠. 자, 여기 b가 있습니다. 그럼 이 확률은 어떻게 구하느냐? 영에서 b까지 확률에서 영에서 a까지 확률을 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영에서 b까지 확률에서 영에서 a까지 확률을 빼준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얘도 보겠습니다. 자, z가 a보다 큰 그러니까 이 확률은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요 반 있죠, 반. 오른쪽 반이 영 점 오잖아요, 확률이. 그죠? 영 점 오에서 요 부, 요 확률을 빼시면 돼요. 영에서 a까지. <clears throat> 영 점 오에서 영에서 a까지 확률을 빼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작거나 같은 확률은 작거나 같은 확률은 이거잖아요. 이거. 그럼 여기 따로 영 점 오는 따로 두시고 요거만 또 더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영 점 오 <clears throat> 플러스 영에서 A까지 확률, 영 점 오 플러스 영에서 A까지 확률, 이런 식으로 푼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A에서 B까지. 자, 마이너스 A가 여기 있을 겁니다. 그죠? 자, B가 여기 있다 치자고요. 그러면 자, 요렇게 구하시면 되죠. 자, 요건 어차피 영에서 A까지 확률과 같습니다. 얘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에서 A까지 확률을 그냥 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요것도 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요 넓이는 영에서 A까지 확률, 요거는 또 영에서 B까지 확률. 영에서 A까지 확률과 영에서 B까지 확률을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준다는 겁니다. 자, 표준 정규분포표를 이용해서, 자, 저희가 이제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이게 표로 주어져 있어요. 이게 고정된 값들이 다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했듯이 이게 표준, 그냥 정규분포를 따르게 되면 자료마다 이 내용들이 다 주어져야 돼요. 자료가 이제 늘어나면 이 분포표도, 분포표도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표준화 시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삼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에서 이까지 확률이다. 자, 그러면 요거는 자, 간단하게만 볼게요. 자, 여기 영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이다 그러면 여기랑 여기 더해야 되잖아요. 자, 이 넓이는 영에서 일까지 확률과 같고요. 여기는 영에서 이까지 확률과 같잖아요. 요겁니다. 이게 영에서 일까지 확률인 거예요. 영에서 일까지 확률 영 점 삼사일삼 요거죠. 그 다음에 요 확, 요 넓이는 영에서 이까지잖아요. 요겁니다. 요거 영 점 사칠칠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값을 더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똑같은 표를 이용해서 중간에 아무거 삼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큰 같은 확률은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이 사실 그림이 필요 없는데 설명을 이해하는 데 도움 되시라고 지금 그림을 그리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은 이거죠. 자, 요 넓이는 영에서 이까지 확률을 구하시면 돼요. 요거죠. 그 다음 요 넓이는 그냥 영 점 오입니다. 그죠? 반이니까. 따라서 어, 요 확률은 영 점 사칠칠이 플러스 영 점 오를 해주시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요까지 하고, 어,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네요.